언니, 오빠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볼까요? 저는 30대 초반 남성입니다. 요즘 저에게 아줌마 복이 터진 건지 어떤 때는 기분이 좋기도 한데요. 주말마다 빼놓지 않고 3명의 아줌마들이랑 놀아주고 나면 체력이 남아나지를 않아서 힘이 들기도 해요. 그래도 좋은 건 사실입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혼자 로드 자전거를 즐겨 타는데요. 조용한 성격 탓에 누구랑 어울리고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수년간 혼자만의 자전거 라이딩을 즐겨왔어요. 취미랄 것도 없는 편인데 자전거를 타고 한적한 교외의 도로를 시원하게 달리고 나면 개운해지기도 하고요. 운동도 되니 일석이조인 셈이잖아요. 그래서 수년째 주말이면 라이딩을 빼놓지 않고 즐기고 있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의 주말이었어요. 저는 서울을 벗어나서 자전거 타기 좋은 경기도 외곽의 자전거 도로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봄이라 그런지 풍경도 좋고 선선하게 부는 바람도 시원하고 상쾌했죠. 그런 맛에 자전거 타는 거니까요. 한 시간을 쭉 달렸던 것 같아요. 큰 나무 아래 그늘이 드리워져 있길래 잠시 쉬면서 목이라도 축일 겸 그늘 아래 앉게 되었죠. 그렇게 풍경을 감상하면서 잠시 쉬는데 아줌마 3명이서 자전거를 타고 오는 게 멀리서 보였습니다. 저 아줌마들은 아까 제가 추월해서 지나쳐온 분들이었죠. 속으로 아줌마들이 자전거 열심히 타시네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 아줌마들이 제가 쉬고 있는 나무 그늘 아래로 오시더니 정차를 하셨어요. 저는 예의상 가볍게 목례를 하고 일어서려는데 한 아줌마가 말을 걸어오시더라고요. 총각 자전거 혼자 타나봐. 가는 방향이 같으면 우리랑 같이 라이딩 좀 하면서 이끌어줘요. 잘 타는 사람이랑 같이 타야 더 재미있더라. 옆에서 다른 아줌마도 거들더라고요. 그래요 총각, 우리 이 길 잘 모르는데 앞에서 이끌어주면 우리가 뒤에서 열심히 따라갈게. 그리고 이거 내가 싸운 건데 시원하게 한 잔 마셔봐. 이러면서 챙겨온 시원한 차도 따라서 건네주셨어요. 세 분이서 엄청 적극적으로 부탁을 하시기도 했고 얼떨결에 차도 얻어 마시고 결국 저는 그 아줌마 3명과 함께 라이딩을 하게 되었죠. 제가 앞에서 길을 안내하면서 무리를 이끌게 되었는데요.
뒤에서 엄청 열심히 따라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뒤에서 자기들끼리 제가 자전거를 엄청 잘 탄다면서 감탄하고 웃고 난리도 아니었죠. 부담스럽기는 했지만 아줌마들이니 그러려니 했어요. 그렇게 한참을 달리던 중 중간에 잠시 쉬기로 하고 정차를 했죠. 아줌마들은 저보고 어떻게 그렇게 자전거를 잘 타냐면서 세 분이서 저를 엄청 추켜 세우는데 기분이 좋기도 하면서 조금 당황스럽기까지 했죠. 모든 관심이 저에게 쏠리는데 멋쩍은 기분이 들었어요. 제 자전거부터 제가 입고 있는 자전거 옷이랑 제가 하는 일이며 연애사까지 물어보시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살면서 이렇게 여러 사람에게 관심을 받아본 게 거의 처음일 정도였죠. 조금은 그 아줌마들과 친해진 기분이 들었고요. 어쩌다 보니 그날 4명이서 같이 닭갈비집에서 저녁까지 같이 먹게 되었어요. 아줌마들은 50대였는데요. 세 분이 한 동네 사시는 친구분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엄마나 이모뻘 되시는 분들이었는데 저에게 워낙 잘해주시고 좋게 봐주시니 싫지는 않았어요. 갑자기 받아보는 지나친 관심이 약간은 부담스럽기는 했지만요. 아무튼 닭갈비집에서도 아줌마들의 질문 공세는 끊이지를 않았죠. 한 입 먹고 대답하고 하느라고 혼이 쏙 빠지는 기분마저 들었어요. 그렇게 실컷 배를 채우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아줌마들이 제 연락처를 물어보더라고요. 앞으로 가끔씩 자전거를 같이 타고 싶다면서요. 이모님 같은 아줌마들 셋이서 막 정신없이 만들면서 전화번호를 물어보시길래 얼떨결에 알려드렸죠. 그렇게 그날은 돌아오는 길도 같이 타면서 중간에 헤어졌어요. 그 후로 아줌마들의 적극적인 공세가 시작되었어요. 돌아가면서 3명의 아줌마가 메시지를 보내고 자전거에 대해서 물어본다는 핑계로 전화하시고요. 살면서 한 번에 여러 아줌마들의 관심을 받으니 정신이 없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돌아오는 주말에도 같이 자전거를 타기로 약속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날의 목적지는 교외의 한 펜션 같은 곳이었어요. 한 아줌마가 소유하고 있다는 펜션이었는데요. 거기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가볍게 술도 한잔 하자고 하더라고요. 자기들이 다 준비해놨으니 저는 그냥 몸만 오면 된다면서 막 떠받들어 주셨죠. 집에서 약 3시간 정도를 자전거를 타고 달려갔던 것 같아요. 뒤에 아줌마 세 분을 이끌고 주말의 풍경을 즐기면서 라이딩을 한참 했죠.
그리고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정말 한적한 곳에 펜션이 한 채 있었는데요. 주택도 드문드문 떨어져 있는 한적한 곳이었죠. 경치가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면서 우연히 알게 된 아줌마들 때문에 이런 멋진 곳에도 와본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아줌마들 3명은 북적거리면서 자기들이 음식을 차릴 테니 저는 편하게 쉬라고 하더라고요. 욕실도 있으니 땀을 많이 흘려서 씻고 싶으면 개운하게 씻고 나와도 된다고 했죠. 저는 조금 망설여지기는 했는데요. 아줌마들이 음식을 준비하는 동안 특별히 할 일도 없고 땀도 많이 흘렸고 해서 간단히 씻기로 했죠. 그렇게 가볍게 샤워를 하는데 밖에서 한 아줌마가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총각, 등이라도 밀어줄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는 괜찮다고 소리를 지르고는 샤워를 마치고 나갔죠. 아줌마들은 깔깔거리면서 식사 준비를 다 맞춰 놓으셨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우리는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조금 나눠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30대 초반인 저와 이모님 뻘인 아줌마 3명의 조합이 어딘가 이상하기도 했지만요. 그렇게 얼마나 먹었을까요? 저는 그날 저녁에는 자전거를 타고 집에 복귀할 생각이었는데요. 아줌마들 셋이서 고기도 입에 넣어주면서 권하는 술을 한 잔 두 잔 받아 먹다 보니 꽤 취기가 오르더라고요. 갑자기 나른함이 너무 몰려와서 잠깐 작은 방에 있는 침대에 가서 눈을 좀 붙이겠다고 했죠. 그렇게 잠깐 잠이 들었나 봐요. 너무 피곤했던 나머지 저도 모르게 깊은 잠에 빠졌었죠. 그런데 잠결에 묘한 기분이 들어서 눈을 살짝 떠보니 아줌마 한 분이 제 옆에 누워 있으시더라고요. 저를 어루만지시면서요. 저는 잠이 덜 깨서 당황함을 표현도 못하고 있는데 아줌마가 오늘 자기들 이끌어주느라 고생했으니 기분 좋게 해주겠다면서 가만히 있어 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잘 안 됐는데 아줌마의 터치에 몸이 반응을 해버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그 아줌마와 작은 방에서 생각지도 못한 사랑을 나누게 되었죠. 이게 꿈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을 때는 이미 멈출 수 없는 지경이었고요. 그날의 그 일 이후로도 우리 4명의 이상한 라이딩은 계속되었어요. 아줌마들은 그날의 일을 서로 공유를 했었나 봐요. 거의 매주 주말마다 라이딩을 했는데요. 우리의 목적지는 항상 그날의 그 펜션이었죠.
그 펜션의 작은 방에서 그때마다 세 분의 아줌마들 중 한 분 한 분과 사랑을 나누게 되었죠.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보니 아줌마들 세 명이서 순번을 정해놓고 저와의 연애 시간을 즐기셨던 것 같아요. 어쩌면 계획적으로 저를 끌어들이신 건 아니었을까요? 웃긴 건 저도 어느 정도 그런 일에 적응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저도 언젠가부터는 즐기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줌마들이 얼마나 적극적인지 사랑을 나눌 때면 전에 만났던 제 또래 여자친구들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좋았어요. 그 후로 우리는 더 즐겁게 대놓고 연애를 즐기게 되었죠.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이후에는 모두들 조금 더 과감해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에는 아줌마 두 분이 같이 작은 방에 들어오기도 했고요. 어느 날에는 세 분의 아줌마가 동시에 들어오셔서 저를 정신없이 만들기도 했고요. 저는 정말 아줌마들에게 황제 같은 대접을 받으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 후로도 주말이면 세 분의 아줌마들과 경치 좋은 곳으로 자전거를 타면서 지내고 있죠. 저는 주말만 기다리면서 지내죠. 이번 주는 또 어떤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고 어떤 서비스로 저를 즐겁게 해주실까 궁금하고 기다려져요. 이 아줌마들 때문에 솔직히 요새는 제 또래의 여자를 만나서 연애하고 싶은 생각이 아예 들지 않을 정도입니다. 저는 이 아줌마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위해서 전에는 안 먹던 영양제까지 챙겨 먹으면서 체력을 관리하고 있어요. 허락하는 한 이 행복한 시간들을 오래오래 즐기고 싶거든요. 여러분들도 우연히 마주치는 인연을 항상 소중히 챙기시기 바래요. 언제 어디서 생각지도 못한 인연이 행운으로 다가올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오늘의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